예, 안녕하세요. 천일만입니다. 저는 온라인 쇼핑몰을 직접 운영하고 있고요. 제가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직접 만든 이 오토로드 심플 오더라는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초기 판매자분들은 여러 플랫폼의 주문서들을 복사 붙여넣기로 정리하시잖아요. 예, 그 작업을 자동화해 주는 게 이 프로그램의 목적입니다. 예, 먼저 파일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파일을 실행하게 되면 경품 등록을 하라고 나오는데요. 파일은 최대 3개의 기기에서만 등록이 가능합니다. 얘를 눌러주시고요. 예, 간략하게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주문서 업로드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사용자 인터페이스 화면이 나오고요. 저희가 원하는 플랫폼에 버튼을 누르고 그 플랫폼의 주문서를 눌러봅니다. 예. 그리고 여러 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각 필드 값에 맞는 이 항목들이 자동으로 정렬이 됩니다. 이 같은 필드 값에 모여 있는 게 확인이 되시죠? 또 한번 해보자면은 저는 도매 플랫폼을 주로 운영을 해서 좀 도매 플랫폼들이 많네요. 예. 이런 식으로 상품명, 옵션명, 수량, 이름, 전화번호, 주소값, 배송 메시지 등이 이렇게 자동으로 잘 정렬이 되어 있죠. 이렇게 좀 쉽게 자동으로 정렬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이런 부가 기능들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가끔 어떤 플랫폼들은 이 전화번호에서 0자가 지워집니다. 아마 이 셀을 숫자로 인식을 해가지고 맨 앞에 0을 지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0자를 자동으로 생성을 해주는 기능이고요. 그 데이터 분석 처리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누락이나 중복 등을 방지시키는 기능이에요. 엑셀에서 값들이 한 개씩 없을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색상으로 알려줍니다. 그럼 이 부분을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넣는다고 치죠. 넣고 분석하면은 자동으로 되고요. 또 중복되는 데이터들, 주문서를 실수로 두 번씩 넣는 경우가 간혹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 중복 데이터들을 알려줍니다. 그럼 당연히 중복 데이터를 확인하고 삭제를 하겠죠. 네, 이제 다운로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으면 먼저 여기 폴더 한번 보이시죠? 다운로드, 이 폴더를 지정해서 원하는 폴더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깜빡깜빡거리면서 파일이 두 개가 생성이 됩니다. 마스터 파일, 두 번째 업로드 파일인데요. 날짜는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요. 이 마스터 파일에는 하루하루 이 주문건이 누적이 됩니다. 보시면 지금 이렇게 주문을 한 번 다운로드 했으니까 이만큼 있는데 다음번 주문서를 수집하고 다운로드 받게 되면 이 아래로 그 다음 주문서가 들어가고 또 그 아래로 들어가고 이렇게 하루 주문건이 전체가 다 누적이 되는 파일이고요. 업로드 파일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새로 생성이 되는 파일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다운로드를 눌러 보겠습니다. 대신에 폴더는 아까 설정한 그 폴더 그대로 넣으셔야 돼요. 깜빡깜빡거리면 마스터 파일은 그대로 있고 업로드 파일 하나만 생성이 됐죠. 마스터 파일 보시면은 맨 아래 오너클랜, 방금 주문 넣었던 게 요 아래에 이제 들어가고요. 업로드 파일은 방금 다운받았던 그 내용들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택배사 다시 업로드 하시면 되고 위탁 공급사에 넘기시면 됩니다. 그런 기능이고요. 데이터 삭제를 누르시면은 데이터들이 다 삭제가 됩니다. 간략하게 이 사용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 프로그램의 진짜 메인 기능은 이렇게 플랫폼을 사용자가 무한대로 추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원하는 플랫폼이나 개별로 받는 그런 주문서들도 이 안에서 세팅이 다 가능한데 한번 알려드릴게요. 업로드를 누르시고 업로드 양식을 추가합니다. 이때 본인이 원하는 플랫폼에 주문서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저희는 셀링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플랫폼에는 셀링콕이라는 버튼이 없죠. 여기에다가 셀링콕이라는 주문서를 추가했을 때 자동으로 header를 감지해서 이 오른쪽 리스트 박스에 넣어줍니다. 이 header는 그 주문서 파일에 있는 그런 필드 값들, 맨 위에는 1행에 있는 필드 값들을 해주는데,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는 header가 2행에 있어요. 2행에 있든 3행에 있든 자동으로 이 플랫폼 주문서의 header를 감지해서 우측 리스트 박스에 넣어주고요. 여기는 저희 표준 값들, 저희 엑셀 상에 있는 이 표준 값들이 이 좌측 리스트 박스에 있습니다. 이 표준 값에 플랫폼의 header를 연결해 주는 게 바로 매핑입니다. 매핑은 필수 입력이라고 되어 있는 7개만 연결해 주시면 작동이 가능하고요. 상품명은 플랫폼 주문서에서도 상품명이겠죠. 옵션명은 옵션, 수량 넣으시고, 수령인 명 넣으시고, 수령인 휴대폰, 휴대폰 번호와 전화번호가 있는데 뭘 넣으셔야 될지 모르겠다면은 주문서를 눌러보시고 뭐 원하시는 걸 넣으시면 되는데 이 부분은 좀 이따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휴대폰 번호 넣으시고 주소 넣으시고 배송 메모 메시지 넣으시고 추가를 하면 되는데 누락된 항목이 있으면은 이렇게 경고창이 뜹니다. 플랫폼 명이나 단추 색상을 지정하라고 하네요. 셀링콕이라고 할게요. 버튼 색은 바꿀 수가 있으니까 일단 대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로드 양식을 추가하면 여기 셀링콕이라는 버튼이 추가가 됐죠. 이것들은 이동이 가능합니다. 위치 이동도 가능하고요. 버튼 색상 메인으로 넘길 수도 있습니다. 뭐 이름 수정도 당연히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플랫폼 버튼 수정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생성된 버튼 누르고 주문서를 눌러주면 이렇게 저희가 설정한 값들을 자동으로 가지고 옵니다. 설정하는데 1분도 안 걸립니다. 이렇게 해서 뭐 데이터 분석 처리하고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 거죠. 근데 보시면 이렇게 비어있는 값들이 있잖아요. 여기 사용자 정의라고 있는데 뭐 원하시는 내용이 있으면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비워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수정에 가셔서 보시면은 이렇게 매핑 되어 있는 값들이 나오고요. 다시 이렇게 불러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 필드 값들 더 넣고 싶은 게 있으면 넣으시면 돼요. 이 주문 옵션 단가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 주문서에 보시면은 이 주문 옵션 단가는 그 상품의 한 개당 가격을 말합니다. 이게 만약에 1,600원짜리가 두 개니까 3,200원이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 공급가를 넣어주시면 돼요. 공급가를 넣어주시면 되고, 배송비는 배송비 부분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상품 코드는 자체 상품 코드를 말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상품의 코드들, 이 코드랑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주문번호는 보통 보면 두 개가 있어요. 주문번호, 상품 주문번호. 주문번호 같은 경우에는 한 고객이 하나의 페이지에서 여러 개의 옵션을 구매했더라도 주문번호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그 상품 주문번호 같은 경우에는 그 한 페이지에서 여러 옵션을 선택했을 때 그 옵션마다 번호가 따로 생성이 되고요. 저희가 이제 여기서 필요한 건 주문번호입니다. 이렇게 추가해 주시고, 제가 아까 이제 연락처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휴대폰 번호랑 전화번호 이 두 개가 있었는데 휴대폰 번호로만 이렇게 지정을 해놨어요. 간혹 어떤 플랫폼의 경우에는 휴대폰 번호가 이렇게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둘 중에 하나에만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 상태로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예, 보시면 아까 이제 넣은 배송비나 옵션 단가 뭐 이런 것들이 나오죠. 상품 코드, 데이터 분석 처리 한번 눌러볼게요. 저희가 매핑을 휴대폰 번호로만 했기 때문에 이 휴대폰 번호의 값이 없으니까 여기도 누락이 되잖아요. 휴대폰 번호의 값이 없으면 이 전화번호 값을 불러오면 되잖아요. 여기 보조 연락처에다가 저장을 해주시고 다시 불러와 보겠습니다. 예, 보조 연락처에 있는 값을 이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뒤에 보시면은 이 보조 연락처에 있는 값이 여기 저장이 되고 이 필수 값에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이걸 앞으로 가지고 오는 거죠. 그럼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뭐 여기 표준 데이터는 이런 항목들밖에 없지만은 뭐 개인적으로 더 추가하고 싶은 데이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상품 주문 번호를 넣고 싶다, 아니면 택배업체 코드를 넣고 싶다, 뭐 이런 경우도 있을 텐데, 그럴 때는 이 사용자 정의 값에다가 넣어주세요. 상 주문 번호, 택배사 코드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시 눌러주시면은 이 필드 값에 생성이 됩니다. 바로 여기에 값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상품 주문 번호 연결해 주시고 택배사 코드 연결해 주시고 저장하기 눌러 주시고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예, 이렇게 들어와지죠. 이 코드는 뭐 없었기 때문에 아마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넣었을 때, 이제 다운로드 했을 때 저희가 마지막으로 넣은 이 사용자 정의 값까지 다운로드가 됩니다. 참고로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스터 파일과 업로드 파일 두 개가 생성이 되는데, 저희가 마지막으로 넣은 이 택배사 코드까지 다운이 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